안녕하세요. 저는 레고뭉TV인데요. 오늘은 저희 뭉치를 한번, 뭉치의 하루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뭉치야. 자, 일단 뭉치 개인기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개이드. 이런 간식을 뭉치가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하나를 빼서 받고 뭉치가 한번 반응을 보이는지. 자, 뭉치야 여기 간식이다, 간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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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야 일로 와봐. 간식 먹자. 간식, 간식. 아, 어쩔 수 없네. 직접 끓여드려야겠습니다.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뭉치의 개인기를 시작합니다. 자, 뭉치 앉아. 앉아. 아니, 앉아. 자, 일어나, 일어나. 앉아. 자, 앉아. 발. 아니, 앉아. 발. 자, 이쪽 발. 자, 그래, 그래, 엎드려. 하이파이브! 뭉치가 카메라를 넘어뜨렸습니다. 자, 다시 하이파이브. 아이고, 잘했어. 자, 다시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자, 뭉치야. 코. 아, 그냥 먹어버리네요. 아유, 잘했어, 우리 애기. 자, 뭉치의 하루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뭉치의 하루는 놀고 먹고 자고 싸고입니다. 정말 웃기죠? 귀여워라. 뭉치가 어딘가로 갑니다. 뭉치는 제 손빨기를 아주 좋아해요. 아까 공부할 때도 시도 때도 없이 빨았습니다. 이렇게 빱니다. 몇 분 정도 빨아요. 자, 그리고 저희 뭉치의 나이는 올해로 6살이고 비숑입니다. 미용을 했었는데 아빠가 푸들처럼 미용을 했거든요. 근데 다시 꼬질꼬질해졌네요.
아유, 예뻐라. 우리 뭉치는 정말 귀엽습니다. 근데 얘가 발이 너무 꼬질꼬질해요. 이 스타일 원래 뽀상 바상바상 했는데 이거는 2일밖에 안 갑니다. 자, 어쨌든 다음은 뭉치의 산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뭉치의 산책 말고 뭉치의 하루 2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안녕! 망망!